중학교 3학년 2학기 국어 중간고사 대비 강의를 지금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 3번부터 7번까지 있는 이 원미동 사람들이라는 소설에 대해서 강의를 할 건데요. 이제 이게 소설이잖아요. 소설은 어떤 갈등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갈등이 해소되는 그런 과정을 그린 이야기입니다. 그럼 먼저 이 소설에서는 어떤 갈등이 드러나는지를 먼저 알아야 하는데, 이 소설에는 그럼 갈등이 몇 가지가 드러날 것 같습니까? 여기서 드러나는 갈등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그럼 여기 갈등을 1, 2 이렇게 쓰고, 근데 여기는 이렇게 갈등이 두 개가 드러나는데 여기서 갈등이 생긴 건 아니지만 앞으로 생길 것 같은 그런 갈등이 있어요. 자, 이런 걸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드러난 갈등이 뭐가 있냐면, 일단은 김포슈퍼와 누구랑 갈등하죠? 형제슈퍼랑 갈등하죠. 형제슈퍼. 자, 이렇게 갈등이 일어나는데 여기서 갈등하는 이유는 뭔가요? 일단은 얘네 둘이 갈등하는 이유는 그 형제 슈퍼가 원래 슈퍼였잖아요. 원래 김포 슈퍼는 원래 김포 쌀 상이었습니다. 쌀하고 연탄만 파는 가게였죠. 근데 이 김포 슈퍼가 확장을 하면서 이게 다른 뭐 잡동사니나 다른 부식들을 다 팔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형제 슈퍼라는 곳이랑 그 파는 품목이 같아지게 되겠죠. 그럼 얘 수익이 어떻게 되겠어요? 줄어들겠죠. 그러면 이제 형제 슈퍼는 원래 자기가 팔지 않던 쌀과 연탄을 이제 또 취급을 하게 되면서 둘이 막 가격 경쟁을 하게 됩니다. 이런 형태로 갈등이 드러나게 되고, 근데 여기서 하나가 더 등장해. 뭐가 등장하냐면 싱싱첨가물이 등장하죠. 여기서 이제 이게 두 번째 갈등이 이제 싱싱첨가물인데, 이 가게가 새로 등장하는데, 이 가게에서 원래 첨가물이면 뭐예요? 과일을 파는 가게잖아요. 근데 이 첨가물에서 과일 말고도 부식 1절을 판다고 해놨죠. 1절. 근데 원래 1절은 1절 금한다 이런 식으로 약간 부정적인 데 쓰이는 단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부식을 다 파는 거니까 사실 일체라고 바꿔야 한다고 나와 있죠, 소설에. 어쨌든 이제 부식을 이제 다 팔게 되면서 또 그러면 얘네 둘이랑 또 파는 품목이 겹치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이 두 형제 슈퍼는 이제 얘를 망하게 하고 싶어 해서 이 둘이 이렇게 동맹을 맺습니다. 이게 동맹을 맺어서 어떻게 하냐면 또 이 싱싱첨가물이라는 곳에서 파는 품목에 한해서 또 가격을 다 낮추게 됩니다. 이제 그래서 나중에는 뭐 이렇게 쓸게요, 그냥.
자, 그럼 이제 가격을 낮춰가지고 결국은 이 싱싱첨가물이 형제 슈퍼에 있는 그 김반장이랑 막 몸싸움까지 하게 되죠. 그 몸싸움 이후로 이 싱싱첨가물이라는 곳은 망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이 싱싱첨가물 사내가 리어카 행상을 하면서 과일을 처분한 장면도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갈등이 일어난 다음에 김반장. 자, 김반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미지가 처음에는 굉장히 좋게 나와요. 뭐 싹싹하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좋게 나오는데 이 김반장의 이미지가 어떻게 돼요? 하락합니다. 이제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죠. 얘 경운에 얘네도 이렇게 이미지가 떨어지게 되는데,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제 얘네 둘이 어떻게 지낼 건지 이제 걱정을 하게 되겠죠. 그건 좀 이따 말하기로 하고, 그 이제 예정된 갈등이 또 뭐냐 하면 그 신의 엄마가 하는 그 써니전자, 이 써니전자라는 곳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때 말로 하자면 전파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자 제품 같은 걸 파는 곳인데, 이제 그 고홍댁이, 강남부동산의 그 고홍댁이 이제 어떤 정보를 알려줍니까? 새로운 전파상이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알려주죠. 그래서 이제 써니전자와 새로 들어올, 아직 안 들어왔으니까 전파상, 이 두 가게의 갈등이 계속 이렇게 간다면 이 두 가게의 갈등이 예정됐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근데 그럼 여기서 이걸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이유가 신의 엄마 말이 바뀌잖아요. 처음에는 뭐 오죽하면 여기까지 와서 장사를 벌였으려고 이 동네가 어디 장사해서 돈 벌 곳이 되나? 막 이런 식으로 계속, 그러니까 뭐 그깟 것 같이 좀 먹고 살면 어때서? 그러니까 좀 같이 먹고 살면 어때서 하고 타협과 공존을 위해서 좀 싱싱첨가물을 동정해 주다가 나중에 말이 이렇게 바뀝니다. 어머나, 김 반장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리고 이 바닥에서 똑같은 장사를 벌여놓았다고는 결국 두 집 다 망하고 말걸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신의 생계가 걸려있잖아. 얘한테는 그 자신의 생계가 걸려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생계가 걸려있으니까 자기 생계에 걸려있는 문제는 자기를 어떻게 동정을 하거나 할 수 없는 거죠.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신의 엄마의 말이 달라지게 되는 부분도 한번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아직은 일어나진 않았지만 이 갈등이 또 예상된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 모든 갈등이 사실은 뭐 새로운 가게가 등장한다고 해서 이 갈등이 다 일어난 건데, 그러면 어쨌든 가게가 다 다르니까 얘 셋이 다 이유는 다 달라 보이죠. 이거 셋이. 네, 근데 그럼 이 세 가지에 근데 근본적인 약간 공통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렇죠.
먹고 살기 힘든 현실 때문이다. 자, 이 먹고 살기 힘든 현실 때문에 결국은 이 세 가지 갈등이 다 일어난다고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가가 그러면 이 갈등들을 통해서 갈등과 이것을 이제 타협하고 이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었을 거예요. 네. 그럼 제가 아까 이 둘 간의 관계를 이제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어디서 드러나냐면 좀 마지막 부분 가서 그 고흥댁이 이런 타협안을 내놓죠. 서로 타협해서 좋도록 해야지. 타협. 갈등에 있어서의 그 타협. 그리고 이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공존이죠. 공존. 두 가게가 좀 공존하면 어때서? 그러니까 이런 주제의식이 또 어디서 드러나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신의 엄마가 말 바뀌기 전에 그깟 것 좀 같이 좀 먹고 살면 어때서? 여기서 이 타협, 이해, 공존 이러한 이 주제의식이 드러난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소설의 내용은 이 정도로 딱 정리가 된 거고, 그럼 이제 인물. 아, 여기 안 적었네. 인물. 그럼 이제 인물에 대해서 조금만 간략하게 봅시다. 이거는 막 많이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러면 경호네가 먼저 어떤 인물이냐면 예의가 바르다고 돼 있고 처음에, 그리고 부지런하다고 돼 있죠. 부지런하다고. 근데 이런 데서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왜 이렇게 몸을 사릴까 하고 별로 안 좋게 변하죠. 그리고 김반장네도 별로 안 좋게 변합니다. 얘는 되게 싹싹하다고 했는데 성격이 좋았으니까 이 반장이라는 친구도 있었겠죠. 이미지가 좋았으니까. 근데 여기서 얘도 완전히 잔인하다, 잔인하다 이런 식으로 아예 부정적으로 변하게 되죠. 그리고 또 이제 한 명을 우리가 더 봐야 되는데 싱싱청과, 아니 두 명을 봐야겠네. 싱싱청과물이 있어 먼저. 싱싱청과물의 사내. 이 사람은 어떤 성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설에서 막 적극적으로 드러내는 그런 성격은 아니긴 한데 이 사람은 먼저 김 반장한테 막 반말 쓰면서 막 달려들잖아. 그럼 그 상대가 어떤 인물인지 일단 파악을 못한 거죠. 그러니까 좀 성급하고 그럼 그 전에 이 싱싱청가물 사내가 이 두 가게에 그 사정을 알고 있었다면, 그 눈치가 좀 있었다면은 그 첨가물을 차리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약간 눈치가 좀 없었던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 눈치가 없다. 그 싱싱첨가물 사내의 그 성격을 이 정도로 정리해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명, 고홍댁. 어떻게 보면 여기서 이 소설의 그 주제라든지 말하고 싶은 바가 이제 여기 이 고홍댁의 성격에서 좀 드러났는데, 이 고홍댁은 좀 이해타산적이죠. 어디서 드러나냐면 이 고홍댁이 몇백 원 몇십 원 더 싸다고 그 가게 어떤 가게에서 샀던 거를 바로 환불받고 또 더 싸다고 해서 다른 가게로 가는 장면이 있죠. 그리고 그 새로운 전파상을 여기 신인애한테 알려주질 않고 그냥 먼저 그냥 싹 받아버리잖아요. 자기 돈 벌려고. 자, 그런 부분에서 이 고홍댁은 일단 눈치가 없다. 눈치가 없고 그 이해 타산적이다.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한다. 이런 성격을 가졌다고 이제 정리해 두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소설은 이제 이 정도로 정리를 해놓고, 그럼 저희는 이제 뭘 해야 되냐면 문제를 풀어야겠죠. 자, 3번부터 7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다음 중 윗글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것은? 자, 1번부터 봅시다. 1번 소설에서 발생한 갈등은 세 가지다. 제가 낸 지문으로 보면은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일단 2번은 확실히 드러나. 왜냐면 그 싸움이 끝난 후 이런 말이 있잖아. 싸움이 끝난 후에 싱싱첨가물을 동정하는 그런 장면에서 얘네랑 얘가 서로 갈등을 했다. 이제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고, 근데 문제는 이제 1번이 문제예요. 1번이 김포 슈퍼가 이제 확장해가지고 형제 슈퍼가 계속 막 쌀 같은 걸 막 들여놓는 장면을 이제 나오긴 하는데, 이제 그것 자체를 갈등으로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얘네가 사실 갈등한 거는 막 가격을 내리면서 막 서로 갈등하게 된 거잖아. 근데 이 장면은 제가 낸 지문에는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는 이제 갈등은 1번이 드러났다고 볼 수도 있고 아니라고 볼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게 1번이 답이에요. 사실은 3번의 답은 1번인데 그 1번이 이해하지 못한 거죠. 왜냐하면 이게 세 가지인데 얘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어요. 얘는 아직 일어난 갈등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 이 소설에 아직 드러난 갈등이라고는 아직 볼 수 없는 거죠. 드러날 갈등이면 몰라도 드러난 갈등이라고 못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개 또는 두 가지의 갈등이 드러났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3번의 답은 1번이 되겠네요.
그럼 나머지 선지를 한번 봅시다. 2번. 고홍댁의 눈치가 없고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네, 이해 타산적이죠. 그러니까 어디냐면 여기서는 전파상 오는 장면이죠. 거기서 이웃 간에 미리 알려주지 않고 구전부터 챙겼다. 자신의 이익부터 챙겼다는 곳에서 고홍댁이 좀 이해 타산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3번. 김포 슈퍼와 싱싱청과물과의 갈등 이후 사람들의 김 반장에 대한 인식이 나빠졌음을 알 수 있다. 막 잔인하다 막 그런 말 하잖아요. 그 4번. 마을 사람들이 싱싱청과물 사내를 동정하는 모습을 통해 아직 그들에게 인정이 남았음을 알 수 있다. 네, 그렇죠. 5번. 신의 엄마와 싱싱청과물의 폐업을 가장 가슴 아파하며 한 말을 통해 타협과 공존이라는 작품의 주제의식을 드러낸다. 제가 아까 이제 앞에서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린 건데 그깟 것 같이 좀 먹고 살면 어때서? 그때 여기서 이 주제의식이 드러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3번은 이제 1번이라고 다 정리가 됐고 4번 봅시다. 다음 중 신의 엄마의 말이 달라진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제 말이 달라지죠. 원래 처음에 막 동정을 하다가 결국은 여기 두 가지 가게가 들어오면 다 망한다 이런 식으로 말이 180도 바뀌잖아. 그럼 봅시다. 1번 김반장의 지독함이 다시 떠올랐기 때문에. 이제 김반장이 지독하다고 말을 하긴 하지만 이것 때문이라고 보긴 어려워요. 그쵸? 2번 두 가게의 갈등으로부터 나는 이익을 얻고 싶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얻고 싶었다면은 처음부터 말이 안 달라졌겠죠. 아예. 그냥 처음부터 동정을 아예 안 했겠지. 그럼 3번 자신의 생계가 걸려있어 걱정되었기 때문에. 자, 답 3, 4번의 답 3번. 그러니까 자신의 생계가 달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좀 많이 조심스러운 거죠. 함부로 막 동정을 하거나 그럴 수 없다는 거야. 그리고 4번 어쨌든 자신의 이익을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럼 4번 싱싱청과물을 계속 동정하였기 때문에. 그럼 계속 동정해서 말이 안 바뀌었겠죠. 5번 김포슈퍼와 형제슈퍼의 다툼이 걱정되었기 때문에. 네, 이거라고 보기도 조금 어렵죠. 자, 5번 고홍댁의 타협안이 가리키는 대상을 모두 고르시오. 이 고홍댁의 타협안이라는 것이 뭐냐고 하면 이왕지사 그리된 것이 서로 타협해서 좋다고 해야지. 자, 이런 데서 좀 뒤로 가보면 이것은 고홍댁의 타협안인데 아무래도 신의 엄마를 염두에 둔 말인 듯 싶었다. 그러니까 신의 엄마한테 한 거니까 일단 써니전자 정리해두고, 그럼 1번 맞겠네. 5번은 그러면 1번 답, 1번, 일단 1번이 답이고, 그 다음에 써니전자랑 앞으로 들어서 전파상이랑 갈등하게 되겠죠. 그래서 2번. 강남부동산은 이게 소설에서 막 드러난 건 아닌데 일단 드러난 거 아니니까 제끼는 거예요, 얘는. 그리고 사실은 이 강남부동산이라는 곳은 고홍댁이 속한 고홍댁의 부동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타협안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4번 싱싱청과물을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었을 것 같아, 내가 봐도. 싱싱청과물은 이미 나갔잖아. 근데 뭐 더 타협할 게 없죠. 왜냐면 이 가게는 이미 없는 거야. 없는 가게. 그래서 4번은 아닙니다. 답이. 그래서 5번에 일단 답이 됐죠. 김포 슈퍼, 아니 형제 슈퍼.
그럼 이 형제 슈퍼랑 김포 슈퍼와 그 다툼에 대한 그 타협안이에요? 아니면 싱싱청과물과 형제 슈퍼에 대한 그런 타협안이에요? 자, 김포 슈퍼와의 갈등에 대한 타협안이겠죠? 왜냐하면 싱싱청과물은 없으니까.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6번. 밑줄친 A와 B가 공통으로 의미하는 대상을 쓰시오. 뭐 6번에 그거 보면은 A가 뭐냐면 굿이에요. B가 고래싸움. 뭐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어야지는 떡 먹는 게 이익이 생기는 거고, 굿은 뭐 싸움이라 볼 수 있겠죠. 갈등. 그럼 B는 고래싸움도 이 고래싸움 두 가게의 싸움. 그러니까 뭐 싱싱청감, 아 뭐래. 그 형제 슈퍼랑 김포 슈퍼가 됐다 아니면 써니전자랑 앞으로 들어올 전파상이 됐든 간에 어쨌든 두 가게의 싸움이 되겠고, 새우 배부르는 거는 그 사이에서 이익을 챙기는 다른 주민들이 이해하겠죠. 그러면 여기서 답은 뭐라고 해야 가장 정확하냐면 두 가게의 싸움. 이렇게 해야 가장 정확합니다. 뭐 김포 슈퍼랑 형제 슈퍼라고 해도 사실 틀렸다고는 말을 못 하겠는데, 왜 이게 가장 정확하냐면 이 두 가게가 김포 슈퍼랑 형제 슈퍼를 의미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 앞으로 들어올 전파상이랑 써니전자를 의미하는 건지 사실 여기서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모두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적어주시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아요. 자, 7번. 윗글에서 기울인 채로 쓰인 곳에서 나타나는 갈등의 근본적인 원인을 뭐뭐 때문이다 형태로 서술하시오. 많은 식구 거느리고 살다 보니 자연 악만 남았다. 그러니까 김반장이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식구 거느리고 살다 보니까 어떻게 사는 게 어때? 쉬워? 어려워? 어렵죠. 먹고 살기가 어려워. 그게 바로 이제 그게 바로 여기서 근본적 이유, 여기 해당하는 게 되겠네요. 7번은 먹고 살기 힘들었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7번 먹고 살기 힘들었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다 정리가 됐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소설, 이 원미동 사람들이라는 이 소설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해봤고요. 그 다음 강의에는 8번부터 11번까지 해당하는 비라는 시와 이 방문객이라는 시를 한번 묶어서 좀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둘이 사실 이 세 가지가 같은 단원인데 얘는 소설이라서 좀 길었고 이 두 가지는 좀 짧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묶어서 강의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